엘라와 함께 소풍 가요. 아, 잘 잤다. <laughs> 오늘은 친구들이랑 소풍 가는 날. 나가기 전에 가볍게 스트레칭이나 해볼까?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코, 코. 자, 일어나 볼까요? 코끼리기 쭉, 코끼리기 쭉. 포즈, 포즈, 점프, 점프. 코끼리기 쭉, 코끼리기 쭉. 포즈, 포즈, 점프, 점프. 버스가 도착했나 봐. 빨리 나가보자. 이런, 자리가 너무 좁네. 아무래도 서서 가는 게 낫겠어. 엘라야, 나 좀 도와줘. 어? 저건 소예 목소리잖아? 소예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봐. 내가 가서 도와줘야겠어. 소예야, 내 모자가 바람에 날아가서 저 나무 위에 걸려버렸어. 저런. 내가 도와줄까? 기다려. 치마 잡고 준비, 점프! 하나, 둘, 흔들 흔들 점프! 하나, 둘, 흔들 흔들 점프! 위로 올라가요. Up! 한 번 더. Up! 핑, 퐁, 핑, 퐁. 변신! 하나, 둘, 흔들 흔들 점프! 하나, 둘, 흔들 흔들 점프. 이번엔 내려가 볼까요? 핑, 퐁, 핑, 퐁. 우와, 고마워, 엘라야. 너 참 힘이 세구나. 너희보다 덩치가 커서 힘도 센가 봐. 맞아. 너의 큰 몸 덕분에 넌 엄청 센 힘이 있잖아. 정말 너무 다행이야. 덕분에 내 모자를 찾았고. 고마워, 엘라야. 난 힘이 없어서 친구를 도와주고 싶어도 저렇게 큰 나무는 밀지 못해. 정말? 난 내 몸이 큰 게 싫었는데. 이럴 때 보니 좋은 것도 있네. 사실 아까 버스에서 자리가 좁아 타지 못한 게 좀 속상했거든. 근데 내가 힘이 세서 친구를 도와줄 수 있었잖아. 친구들, 나와 함께 장점 찾기 놀이하러 가볼까?